안녕하세요. 친절한 아이티입니다. 오늘은 코인베이스 프로 사용법을 알아볼게요. 지난 영상을 안 보신 분은 코인베이스 설치 및 가입을 완료하고 오셔야 코인베이스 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코인베이스 프로는 매매, 타 거래소로 보내기, 받기 등에서 발생하는 거래 수수료가 훨씬 저렴하므로 프로에서 코인 거래를 추천드립니다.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코인베이스 프로를 검색해서 설치해주세요. 이제 코인베이스에서 만들어준 계정으로 sign in 합니다. Two-step verification으로 인증 후 로그인한 첫 화면입니다. 오늘 비트코인 가격이 좀 하락해서 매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연동된 은행 계좌에서 코인을 매수할 금액을 이체해 두도록 할게요. 아래에서 포트폴리오 아이콘을 클릭해 주세요. Deposit을 클릭합니다. 유에스디를 클릭해 주세요. 전 이미 이체된 현금이 있지만 영상 제작용으로 다시 이체해 보겠습니다. Deposit에서 Bank Account를 선택합니다. 연동된 은행 정보가 보이고요. 전 십 불만 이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 불을 입력합니다. Preview를 클릭해서 확인해 볼게요. 이 화면은 좀 이해를 하고 가셔야 해요. Available Trading이란 말은요, 지금 바로 코인을 매수할 수는 있다는 뜻입니다. 하지만 외부 거래소나 은행으로 다시 출금하려면 십이 일 정도가 소요된다는 뜻입니다. 그러므로 다른 외부 거래소로 내보내는 용도로 사용하실 분들은 미리미리 코인 매수를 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이제 다시 첫 화면의 리스트에서 비트코인을 클릭한 후 buy를 클릭합니다. 그런데 오늘 백 불어치를 매수한다면 비트코인을 얼마로 입력해야 할지 모르니 미리 알고 갈게요. 구글에서 USD Bitcoin Price로 검색한 후 백 불을 입력했더니 영 점 공공일팔어치 비트코인을 사게 되는 것이네요. 이제 매수창에서 영 점 공공일팔로 입력하고 매수가는 limit price로 넣을게요. 워낙 널뛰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마켓가로 거래 시 순간적으로 손실을 볼 수도 있습니다. 전 현재 마켓가가 오만 사천육백구십사인데 오만 사천육백오십으로 limit가 주문을 넣었습니다. 이 가격까지 내려가면 체결이 되는 것이고 또 올라가 버리면 좀 더 기다리면 이 가격이 다시 올 수도 있습니다. 수수료가 사십구 센트가 차지되네요. 동일한 조건으로 코인베이스에서 베이스에서 거래 시 이 점 이 불 사십구 센트의 수수료가 발생하게 됩니다. Preview order를 클릭합니다. Place Buy Order를 클릭해 주세요.
이제 제대로 코인 매수가 되었는지 확인해 볼게요. 아래에서 저 세 번째 아이콘 Orders를 클릭합니다. 지금까지의 거래 내역이 보이고요. 바로 얼마 전에 주문이 체결된 백 불어치의 비트코인이 보입니다. 이제 이 비트코인을 외부 거래소로 보내볼까요? 포트폴리오에서 비트코인을 선택 후 Withdraw를 클릭합니다. 타 거래소에서 복사해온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세요. 아, 이런 내보낼 수 있는 펀드가 없다고 합니다. Please review your deposit 클릭해서 알아볼게요. 오늘 바로 코인을 살 수는 있지만 외부 거래소로 내보내는 건 최장 십이 일이 소요된다고 하네요. 하지만 거래 실적이 좋아지면 이 기간도 단축되고 수수료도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영 점 삼오 퍼센트 정도로 하향된다고 합니다. 제가 동일하게 백 불의 코인을 매수하는 것으로 코인베이스에서 같은 시간대에 진행해 보았는데요. 이 불 구십구 센트의 수수료가 발생하네요. 프로에서는 사십구 센트, 코베에서는 이 불 구십구, 수수료 차이가 많이 나니 액수가 좀 클 때는 꼭 프로를 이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달러당 비트코인의 가치를 알 수 있는 사이트 링크와 그리고 코인베이스 프로의 수수료를 알 수 있는 링크도 설명글에 걸어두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